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사 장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네, 간밤에 평안하셨습니까? 네. 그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이스라엘의 멸망이 임박하고 그리고 그 멸망의 상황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 알려주시는 예언이 등 세 가지 주어집니다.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예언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예루살렘이 포위될 것이다 라는 메시지이고요. 두 번째는 그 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죄악의 대가를 치르는 대속의 기간이 얼마나 긴지 알려주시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는 기간 동안 이제 이스라엘에게는 먹을 것이 없을 것이다. 아무리 나에게 의뢰하여도 내가 너희에게 먹을 것을 주지 않으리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먼저 토판, 그러니까 우리 성경에는 토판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다른 버전에서는 흙벽돌이라고 해석한 성경도 있습니다. 이 흙벽돌을 하나 가져다가 그 위에 예루살렘이라고 글씨를 쓰고 그 흙벽돌 주변에 작은 사다리 모양을 세우고 흙 언덕도 쌓고 진을 치고 성벽을 부수는 무기를 그 흙벽돌 주변에 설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애들 소꿉놀이 같은 이런 흙장난 같은 모양이 이제 앞으로 이스라엘이 당하게 될 실제 사실인 것이죠. 그렇게 포위를 당하고 나서 나라가 멸망한 이후에 그들이 담당해야 할 범죄의 기간은 무려 사백삼십 년의 기간 동안의 죄악입니다. 에스겔은 삼백구십 일 동안은 북이스라엘이 지은 죄악을 왼쪽으로만 누워서 잠을 자면서 감당하고 사십 일 동안은 남유다의 죄악을 오른쪽으로만 잠을 자면서 담당해야 했습니다. 이때 죄악을 담당한다 라는 이 말의 뜻은 두 가지로 해석이 될 수 있는데요. 첫째는 죄악의 대가로 주어지는 고통을 있는 그대로 대신 당하는 것입니다. 네가 책임져 라고 말하는 그런 의미겠죠. 그러나 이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하실 수 있는 대속의 은혜이기 때문에 에스겔에게 바랄 수는 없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담당한다라는 말의 두 번째 의미는 무엇인가 하면은 이스라엘의 죄악을 담당하는 이 에스겔이 그들의 대표자로서 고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도 에스겔의 모습을 보면서 자신들도 고난당할 것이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비유적으로 알려주시는 것이죠. 문맥상 이제 두 번째 해석이 맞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이런 죄악을 담당하는 기간 동안 이제 에스겔에게는 먹는 것에 대한 예언이 주어집니다. 양식과 물이 부족해질 것을 예언으로 이제 보여주시는데, 떡을, 우리말 성경에는 떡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 빵이죠, 빵. 빵을 어디에다가 불을 피워서 먹으라고 했는지 혹시 기억나시나요? 네, 인분이 뭔가요? <laughs> 사람 똥이잖아요. 사람 똥. 네, 여러분 혹시 레위기 읽어보실 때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광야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광야를 뱅글뱅글 한 사십 년 도는 동안에 그 수백만 명이었잖아요. 수백만 명. 이쪽 진 끝에서 저쪽 진 끝까지 걸어가도 상당한 거리였을 거예요. 제가 한번 그렇게 종이에다가 곱하기 해가지고 계산을 해봤는데, 십 인용 텐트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백만 명을 다 집어넣는 텐트촌을 만들면 얼마나 <laughs> 될까? 제가 이렇게 산수를 해본 적이 있어요. 그러면 길도 내야 되고 모여서 얘기할 이렇게 노인정도 하나 만들어야 되고 그리고 화장실도 만들어야 되고 어쩌고 저쩌고 하다 보니까 꽤 넓어요. 꽤 넓어요, 이 진이. 그런데 이 남성 장정만 육십만 명 이상이고 수많은 잡족들이 섞여 나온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일 아침 아 배야 하고서 이렇게 똥을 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많이 싸겠어요. 네, 아주 그냥 아침마다 이렇게 밭이 되어 있을 겁니다, 길거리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삽으로 이렇게 잘 치우라고, 그들의 위생을 위해서 이 똥을 가까이 하지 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 다시 오늘 본문으로 와서 돌아와서 생각을 해보자면, 그 똥을 어떻게 구해야 될까요? 자기가 쌀 수밖에 없었겠죠. <laughs> 자기가 쌀 수밖에 없었겠죠. 아주 더러운 얘기를 새벽부터 해서 죄송한데요. <laughs> 그 똥에다가 불을 피워서 빵을 구워 먹으래요. 그리고 음식도 또 많이 주시는 것도 아닙니다. 아주 조금 정해진 양을 먹어야 되고 물도 아주 조금 마셔야 됩니다. 근데 에스겔이 이 빵과 물을 이렇게 먹는 것에 대해서 딱 한 가지를 빼놓고는 순종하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한 가지 간청을 하는 것이죠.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사 절입니다. 시작. 내가 말하되 아하 주 여호와여, 나는 영혼을 더럽힌 일이 없었나이다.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스스로 죽은 것이나 짐승에게 찢긴 것을 먹지 아니하였고 가증한 고기를 입에 넣지 아니하였나이다 라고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사람 똥에 빵을 구워 먹는 일은 도저히 감당할 수 없겠습니다 라고 제 마음을 좀 알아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냥 자기 감정이 싫어서, 부끄러워서, 창피해서, 기분이 나빠서가 아니라 이렇게 한다면 이 빵이 부정한 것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저는 하나님 앞에서 부정한 것을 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하나님, 다른 방법을 생각해 주세요 라고 간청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쇠똥으로 이제 빵을 구울 것을 허락하십니다. 아, 뭐 사람 똥이나 쇠똥이나 다 거기서 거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습니다만, 그 쇠똥은 연료로 사용된 거죠. 네, 쇠똥은 연료로 사용됩니다. 아프리카나 이런 데 가면은 지금도 쇠똥을 이렇게 불을 피우는 연료로 사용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 똥으로 할 것이냐 쇠똥으로 할 것이냐, 하나님이 구분을 지어주시는 것은 에스겔에게는 완전히 다른 의미로 이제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시는 거죠. 자유하게 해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이 세 가지 상징하는 오늘의 이 본문 안에서 두 가지를 묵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언하셨습니다. 너희 이렇게 하면 잘 될 거야. 이렇게 저렇게 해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겪고 나면 좋은 날이 있을 것이야. 동쪽으로 가면 귀인을 만날 거야. 이렇게 멋진 말들을 막 하신 게 아니에요. 너희들 이제 망할 건데 너희들이 도망치지도 못하게 너희의 성 주변을 둘러싸고 이렇게 저렇게 너희를 멸망시킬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근데 이런 이야기를 듣는 이 예언자들은 대부분 다 담담합니다. 아, 그렇군요 하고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해요. 에스겔도 그렇습니다. 무척이나 담담해 보여요. 어떻게 보면은 좀 감정이 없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묵묵히 시키는 대로 기계처럼 따르니까 좀 그래 보입니다. 그러나 에스겔은 그런 사람이 전혀 아닙니다.
그리고 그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의도 또한 에스겔을 기계처럼 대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통해서 예언하실 때, 말씀을 주실 때 자주 반복되는 패턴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미리 알려주시고, 이렇게 그 후대에 있는 우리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미리 알려주면 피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시는 거예요. 제 얘기 이해되시나요? 네. 뭐가 마음에 안 들면 경찰 아저씨가 갑자기 짜잔하고 나타나서 면허증 좀 제시해 주십시오. 그리고 아, 저는 제가 이렇게 신호를 못 봤어요. 아저씨 죄송합니다. 그래서 아니, 면허증 주세요 해가지고 저한테 삼만 원 딱지를 바로 끊을 거예요. 제가 길에서 뭔가를 잘못하면. 경찰 아저씨들은 이렇게 하면 이놈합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당신 지갑에서 제가 삼만 원 가져갈 거예요. 미리 알려주지 않습니다. 잘못이 있으면 법대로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시험을 볼 때 선생님들이 이렇게 하면 틀릴 거야 라고 말씀은 미리 주시지만 시험을 열심히 보고서 맞았는지 틀렸는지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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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이렇게 체크가 돼서 모든 책임은 그 순간 그대로 일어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언을 주실 때는 좀 여유를 두고 말씀하셔요. 미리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멸망할 거야. 너희는 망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피할 시간을 허락하시고 돌이키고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것은 아닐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에스겔의 경우에는 이 상징적인 이 행위가 오늘 본문에서만 세 가지가 나타나는데요. 그 이스라엘이 포위돼서 멸망할 것, 그리고 그 죄악의 무게가 얼마나 대단한지 무려 사백삼십 일 동안이나 사백삼십 년인 것입니다. 하루를 일 년으로 계산해서 치는 거예요. 사백삼십 년 동안의 죄악을 위해서 그 무게를 왼쪽으로 눕고 오른쪽으로 누우면서 상징으로 보여주시는데요. 그러니까 사백삼십 년이 사백삼십 일인 거죠. 그렇죠? 삼백구십 더하기 사십 일 하면 사백삼십 일입니다. 일 년이 며칠인가요? 너무 어려운 <laughs> 삼백육십오 일이죠. 그러니까 한 일 년 반 정도 왼쪽으로 눕고 오른쪽으로 눕고 쇠똥에 사람 밥을 구워 먹은 겁니다. 이상한 일이죠. 이상한 일입니다. 옆에서 봤을 때는 누가 봐도 이상한 일입니다. 일 년 반 동안을 이 에스겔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은 다 봤을 거예요. 당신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당신 왜 그렇게 해요? 아, 이제 이스라엘이, 남유다가 우리는 다 멸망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예언을 주셨습니다. 라는 소식을 다 들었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에스겔의 이 기행에 가까운 상징적인 행위를 무려 사백삼십 일 동안이나 봐야 했을 겁니다. 이같이 긴 기간 동안 에스겔이 한결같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음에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변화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습니다. 없었습니다. 그 나쁜 왕인 아합도 너 이제 죽을 거야 라고 예언했을 때 하나님 살려주세요, 제가 잘못했습니다 하니까 용서해 주시기도 하잖아요. 한번 넘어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려 사백삼십 일 동안이나 예언을 보았는데도, 이 상징을 바로 옆에서 경험했는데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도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정하신 그대로, 정하신 그대로 때가 되면 이루셨습니다. 예언은 이루어지고 멸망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에도 변함이 없고 이스라엘의 태도에도 변함이 없는데, 그러면 대체 왜 에스겔은 그 긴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만 했을까요? 아니, 어차피 다 때려잡고 다 멸망시킬 거 삼백구십 일 동안 똥에다가 밥 구워 먹으라 그러고 대체 왜 그러신 걸까요? 긴 시간 동안 하나님과 죄악의 주체들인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에스겔에게 중보적 기도자로 저들의 죄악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그를 이렇게 세우지 않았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다니엘도 그랬고 히스기야도 그랬습니다. 자기 동족의 죄, 자기 민족의 죄를 나의 죄로 여기고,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이 예언자들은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쟤들이 잘못했으니까 쟤들을 용서해 주세요가 아니라 나는 아무 잘못 없고 나는 하나님 말씀 안에 살고 있는 예언자요 선지자라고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가 우리가 죄를 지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내가 잘못했습니다. 불쌍히 여겨주세요라고 그렇게 기도했던 것이죠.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바라신 것도 그가 자기 민족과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라라는 그런 뜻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변하지 않지만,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지지만 그것을 변하게 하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을 향한 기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이죠. 이 은혜라는 단어를 통해서 이제 오늘 본문에서 묵상할 두 번째 내용을 생각할 수 있는 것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멸망의 순간에도 은혜를 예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에스겔은 하나님께 인분의 떡을, 빵을 구워 먹으라는 것을 요구받았습니다. 그러나 인분에 구워 먹는 것이 어려웠던 에스겔은 부정함을 이유로 하나님께 그것을 거절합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쇠똥으로 인분을 대신할 것을 허락해 주셨다고 말씀드렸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계나 단순한 도구로 여기지 않으신다는 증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든 삶에 은혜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그 은혜는 단순히 어떤 어려움에서 이렇게 건져주시는 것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또 내가 이것 꼭 이루었으면 좋겠습니다, 해결돼야 할 것들이 이루어지는 소원 성취만을 은혜만, 은혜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에 동행하시면서 우리 발걸음이 닿는 모든 곳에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에스겔의 경우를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보았을 때, 아, 뭐 하나님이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야지, 왼쪽으로 삼백구십 일 자고 오른쪽으로 사십 일 자는 건 쉬운 일인가? 그냥 뭐 매일 싸는 똥에 떡 구워 먹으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는 그가 순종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는 모습이 아니라 그의 신앙적 어려움과 불편함을 보시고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에 분명한 계획이 있으십니다. 그 계획 안에서 우리는 우리에게 은혜를 예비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때로는 이 길 위에서 에스겔이 처했던 이런 인분의 떡을 구워 먹으라 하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그런 상황처럼 우리 삶에도 어려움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 혹은 남들은 안 하는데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 주어졌을까 싶은 그럴 때가 모두에게는 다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가 있다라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은 기꺼이 우리를 위해서 평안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에스겔에게 인분을 대신해서 쇠똥으로 빵을 구워 먹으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이것이 상징적인 비유이기 때문에 이스라엘에게도 이렇게까지 비참한 상황은 좀 덜어주시지 않았, 않으셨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어떠한 어려움이 있든지 어떠한 고난이 있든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구와 기도에 은혜를 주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믿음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은혜를 주시고 평안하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뜻을 반드시 이루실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히 순종하며 믿음으로 행하며 나아가는 우리 광양제일 성도들의 간구에 응답하시는 오늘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세 가지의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는 모든 상황 속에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는 오늘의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언제나 하나님 말씀에 겸손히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름 사역 위해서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 준비되는 여름 사역 안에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시고 준비하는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좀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녀들과 자손들에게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저들의 삶에 평안이 있게 하시고 저들이 우리의 믿음보다 더 큰 믿음으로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의 자녀들, 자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은혜 안에서 오늘도 이 하루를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나라가 멸망하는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크신 인애와 사랑으로 이스라엘을 도우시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알게 하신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상황 속에서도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언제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가운데 겸손히 순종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채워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주님 우리도 서로를 사랑하게 하시고 용납하게 하시고 용서하게 하시고 서로를 위하여서 기꺼이 헌신하고 희생하며 봉사할 수 있는 서로의 발을 닦아주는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번 여름 사역 위에 하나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영아부부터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모든 교육부서들이 여름 사역을 준비하고 있고 단기 선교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가 준비하는 모든 것들을 통하여 오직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아주시고 준비하고 계획하는 모든 이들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준비하는 모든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이것이 일이 되지 아니하고 이것이 단순한 행사가 되지 아니하고 이것을 통하여서 이 짧은 일박 이일, 이박 삼일의 육박 팔일의 짧은 기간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며 우리의 신앙이 성장하고 우리 교회가 믿음으로 사랑으로 하나님 은혜로 하나 되는 귀한 역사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특별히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과 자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먼 곳에 있지만 저들에게도 아버지의 은혜가 있어서 저들이 먹고 사는 문제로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배우자도 만나게 하여 주시고 자녀도 낳게 하시고 하는 일에 형통함이 있어서 만나는 모든 이들에게 칭찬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믿음의 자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들도 저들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며 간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광양제일교회 성도들의 삶에 하나님 은혜가 풍성하게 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의 순간이 때로는 어려움의 순간이 올 때도 있고 우리의 육신이 무너져서 힘들고 절망스러운 나날을 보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변하지 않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간구하며 나아가는 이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도 여전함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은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말씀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을 기억하며 오늘을 살아가게 하시고 오늘의 삶에 은혜를 허락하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하나님 말씀 앞에 겸손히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고 다른 이들을 위하여 헌신하고 봉사하며 섬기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름 사역 안에 우리 어린 아이들부터 청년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단기 선교로 장년들도 함께하는 모든 행사와 프로그램들 가운데에서 하나님 은혜 허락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하는 귀하고 복된 여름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가까이에 있으나 먼 곳에 있으나 하나님 은혜 가운데 저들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재정의 문제로 힘들지 않게 하시고 아직 배우자를 만나지 못한 이들에게는 믿음의 배우자도 허락하여 주시고 태의 문이 열리지 않은 가정들에게는 자녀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저들이 하는 모든 일에 그 손에 능력이 있어서 형통함이 있어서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필요한 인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과 자손들이 지금 우리의 믿음보다 갑절의 갑절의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기를 원합니다. 주여 저들에게 복을 내려주시고 저들이 하나님과 가까이 지낼 수 있도록 언제나 저들의 삶에 동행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하나님 은혜 주시고 평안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